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생활법문, 염불독송 좀 많이 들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우리가 포교를 해야 하는데 이 유튜브 불교대학의 생활법문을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하는 것도 큰 포교가 되겠습니다. 예, 포교의 공덕은 크다라고 예전부터 얘기하고 있는데, 예, 어찌 보면 요즘 와서는 포교 공덕을 짓는 것도 오히려 더 쉬워진 것 같습니다. 예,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일로정진입니다. 한 길로 정진하라. 일로정진, 한 길로 정진하라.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법문의 주제는 기도 성취하려면 하나만 하라. 예, 이런 내용입니다. 기도를 성취하려면 하나만 하라. 제가 내세우는 오 대 수행은 다 아시다시피 독송사경, 정근, 절민예배, 참선입니다. 이 중에서 독송사경, 정근, 절민예배는 기도의 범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기도라고 하면 한 부처님 명호를 반복해서 외우고 생각하는 정근 기도를 주로 말합니다. 이 정근 기도를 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은 여러 부처님 명호를 마구 섞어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신도님과 상담 중의 일입니다. 그 신도님은 하루 한 시간 정근 기도를 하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여러 부처님 명호를 몇십 분씩 배분해서 염한다고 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는 관세음보살 정근을, 자녀 학업 성취를 위해서는 문수보살 정근을, 돌아가신 이의 천도를 위해서는 지장보살 정근을, 내생에 극락가기 위해서는 아미타불 정근을, 그리고 옆집 아주머니가 하니까 남녀 호랑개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듣고 보니 일리가 있긴 했으나 저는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신도님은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다 보면 불현듯 다른 부처님께 미안하기도 하고 혹시나 여타의 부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으면 어떡하나 불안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부처님을 저 희랍의 신이나 우리 인간들처럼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나오는 괜한 망상들입니다. 불교는 다신교가 아닙니다. 여러 부처님 명호가 있다고 해서 그 각각의 부처님들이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신들의 존재처럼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각 부처님의 명호는 화신의 이름일 뿐 실제적인 모습으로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각 수용처에 따라 때로는 관세음보살로, 때로는 지장보살로, 또 때로는 문수보살 등으로 놔두시는 것입니다. 즉 각각의 부처님은 형상을 떠나서 계시는 참 부처님의 끝없는 화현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부처님 명호를 부르든지 간에 결국은 진리이신 법신불을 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근기도를 한다고는 하면서도 한마음 한 부처님으로 몰입하여 들어가지 않고 이분 저분의 부처님 명호를 찔끔찔끔 부르다 보면 마음이 흩어져서 선정력, 즉 삼매의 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만일 칠 년 이상 외우면서 기도한 부처님 명호가 있다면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오직 그 부처님 이름만 불러야 합니다. 남들의 쓸데없는 말을 듣고서 저 부처님 명호로 바꿔야 하나 하는 둥 스스로의 중심을 잃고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 세포는 칠 년이면 완전히 바뀐다라는 학계의 주장에 맞추어서라도 본인이 칠 년 이상 외운 명호가 있다면 주구장창 그 부처님만 찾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오직 화두일념으로 참선하듯이 한 부처님으로 밀어붙일 일입니다. 쓸데없이 욕심을 부려 온갖 부처님 이름을 총동원시키면 곤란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느 부처님 이름을 부르든지 결국에는 광명 그대로 계시는 법신불께 귀결되고 현실 상황에 따른 가피를 자연스럽게 입게 됩니다. 현재 한국 불교에서는 주로 관세음보살님을 많이 신앙하고 있는데 이는 신행 패턴으로 보았을 때 매우 바람직합니다. 우리 유튜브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서 운영하는 참 좋은 유치원, 참 좋은 어린이집 아이들도 줄줄 외우는 반야심경의 관자재보살님이 바로 관세음보살이요. 그리고 무슨 기도를 하든지 간에 약방의 감촉격으로 등장하는 그 유명한 천수경이 관음신앙의 결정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관음기도를 많이 합니다. 주 기도로서 다른 부처님 명호를 찾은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관세음보살님만 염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관세음보살님의 법력을 통해 이루지 못한 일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쑥불쑥 닥치는 전생의 업장을 녹이지 못한 경우가 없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처럼 한 부처님의 이름 관세음보살님만 외우시면 됩니다. 관세음보살 정근을 통해 분명히 큰 가피를 입을 수 있습니다.
제 음성, 제 염불 소리를 들으시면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꼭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십시오. 제가 주창해서 가르치는 성관상수의 참선법도 관세음보살 정근에 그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성관상수에 대해서는 이미 생활법문 시간을 통해 자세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가장 쉬운 최고의 명상법 우학스님, 예, 이걸 찾아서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내용이 좀 평이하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예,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케이붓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매월 음력 보름 방생법회를 겸한 철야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우리 해변절에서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금강경 독송사경 및 참선수행 법회를 열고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케이붓다 빌리지에서는 사월 셋째 주 일요일, 그리고 시월 셋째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예, 사경해서 넣는 사경봉안법회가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 예, 대승경전 사경 아주 중요합니다. 예, 대승경전 사경해서 우리 십일 층 공덕대탑, 지금 만들고 있는 연꽃대탑에 꼭 좀 한번 봉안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의 빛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